자, 안녕하세요. 어제 테슬라 주가 보겠습니다. PPI 발표되고 나서 좀 실망스러운 좀 모습, 예, 그리고 이제 본장에서는 반등, 예. 일단 상승으로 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좀 일봉 상태이고요. 그리고 다른 종목도 좀 보시자면은, 자, 엔비디아, 자, 9월 6일부터 쭉 길게 지금 상승 잘 해주고 있고, 일봉 상태 이렇고요. 오늘은 이제 요 시점에서 이제 어떤 것 좀 한번 생각해 보자라고 생각하냐면, 이거는 이제 기법일 수도 있고 차트 분석일 수도 있는데, 자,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 박스권에 갇혀 있어요. 이렇게 지난 봄에도 이렇게 여기서 이제 결국에는 위쪽으로 뚫었죠. 여기서 매매도 결국에는 위쪽으로 뚫게 되면은 뭐 문제는 해결이 되죠. 예. 과연 그러면 이것이 이제 위로 갈까? 예. 자, 이런 종목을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까? 이거를 한번 말씀드려보자면, 상승 추세인 종목이 있다. 그러면 이런 종목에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매수를 한다. 상승했을 때 따라가서, 그리고 나서 이제 하락을 당해요. 그래도 좀 잘 견디면 나중에 수익이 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했다가 가서 매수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상승 추세라는 것은 상승, 하락, 다시 상승, 하락, 이렇게 저점을 올려가면서 이렇게 가는 것이 상승 추세이죠. 그러니까 상승 추세 속에서 하락일 때 매수를 하면은 계속 하락을 하지 않고, 계속 하락하면 이건 하락 추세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죠. 상승 추세인 종목에서는 상승 시 추격 매수를 해도, 그러니까 호재를 보고 상승 시 추격 매수를 해도 이후에 더 수익이 날 수가 있다. 자, 상승 중에 나오는 하락은 좋은 저점 매수의 기회이다. 다시 상승이 나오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이 기법을 쓰려면 이 종목이 상승 추세인 종목인지 하락 추세인 종목인지 이거를 판단하면은 거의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죠. 예. 뭐 대충. 예. 자, 그러면 이제 이 엔비디아는 상승 추세인 종목인가? 이걸 보려면 이제 뭐 일봉에서 이렇게 잠깐 잠깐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또 다른 차트를 봐야겠죠. 근데 조금 이게 길게 가져가시는 분들은 주봉도 보고, 자, 월봉도 보고, 거기에 연봉까지 봐야 됩니다. 자, 지금 연봉을 보시면은 굉장히 급등을 했어요. 하지만 상승 추세인 종목인 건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뭐냐면 크게 상승을 시켜놨기 때문에 음봉도 좀 크게 나오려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음봉이 이렇게 나왔다. 하지만 이 저점이 좀 정배열 상태이고 저점이 이렇게 가죠. 그러니까 위에서 굉장히 급등락은 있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급등락이 있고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고 다시 양봉 붙이고 또 뭐 음봉 나왔다가 뭐 양봉 했다가 하면 계속해서 상승 추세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현재 이 종목은 뭐냐면 상승 추세인 상태예요. 예. 그래서 이게 뭐 이렇게 딱 떨어졌다. 그러면은 거기서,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다 이제 확률적인 건데요. 이 상승 추세 속에 있던 종목이 이렇게 음봉이 나타났다. 큰 음봉이 나타났다. 그러면 이것은 이제 저점 매수의 기회죠. 예. 왜냐하면 상승 추세이니까. 예. 그 다음에 계속해서 상승이 나타난다는 거죠. 여기서도 이제 지난 22년처럼 뭐 그런 거 나타날 수도 있고 뭐 계속 올라갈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예. 그래도 이건 뭐 상승 추세인 종목이다. 그러면 이제 반면에 이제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미국의 이제 다우 쪽을 한번 보시면은, 자, 이 3M이 있습니다. 예. 이 3M 같은 경우에는 상승 추세에서 이제 하락 추세 중이죠. 예. 굉장히 눌림이 생겼죠. 이런 종목에 대해서 상승 추세 매매하기는 좀 어려워요. 보잉도 좀 그렇고요. 자, 캐터필러는 상승 추세인 종목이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에 월봉, 주봉, 자, 일봉에 딱 들어갔다. 그럼 상승 추세인 종목이니까 하락 시 매수 기회고, 또 뭐 이렇게 상승 시 가서 따라가서 사도, 이렇게 사서 물려도 나중에 수익이 날 확률이 커요.
그래서 연봉이 이제 이런 역할을 해주는 거죠. 자, 코카콜라 같은 경우에는 상승 추세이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에 따라가서 이제 사서 여기서 물리더라도 다시 회복이 되어서 수익이 더 날 확률이 높다, 이런 거죠. 그렇다가 아닙니다. 이 기법의 개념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제 좀 더 디테일을 붙여서, 그럼 이런 이제 기본 이제 어떤 뼈대가 있잖아요. 예. 그럼 우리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떠냐? 자, 상승 추세 중입니다. 예, 이 정도면은 뭐 상승 추세 중입니다. 예. 아니 뭐 이렇게 쭉 빠진 것도 아니고, 근데 약간 좀 이렇게 기로점에 놓여 있죠. 그러니까 좀 전에 보셨던 이 아까 예. 그러니까 보잉 같은 경우를 보시면은 과거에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뭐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이탈하는 모습이 좀 있죠. 예, 하지만 극적으로 살아나게 되죠. 예, 이렇게 빠졌다가 금융위기 때, 자, 이렇게 보잉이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잉은 지금 만약에 올해 이제 음봉으로 끝난다. 그리고 내년에 음봉으로 빠져버리게 된다. 그러면 좀 위험해지시죠. 예. 여기서 좀 끌어올려 놔야겠죠. 이렇게 위로. 테슬라가 지금 이제 뭐 이전에 이제 2010년부터 보면은 이제 1차 상승 후 눌림이 나온 것이고, 이거는 하락 추세로 가기 시작했다라고 보기보다는 예, 뭐 아직은 뭐 상승 추세 속에 있다라고 보는 편이 나을 것 같아요. 예, 조금 이제 아주 뭐 코카콜라처럼 이렇게 아주 견조하진 않지만, 근데 코카콜라도 보시면은 안 좋았던 적이 있었죠. 이렇게 예, 단연간 굉장히 많이 눌려서 어디로 가는 거지? <laughs> 이거 이렇게 되는 거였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살려냈죠. 이게 turnaround 된다고 하죠. 보통 turnaround 되어서 예, 이렇게 되면은 이제 굉장히 이제 회사가 이제 turnaround 되면서 이런 경우는 쫓아가야겠죠. 여기를.
쫓아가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과거에 보시면은 이제 이런 데 이제 막 힘을 이제 뿜뿜 할 때, 그러니까 이 당시 코카콜라, 그러니까 지금의 뭐 메타나 뭐 알파벳이나 이런 회사들이 바로 저는 코카콜라와 같은 그런 흐름을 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메타도 괜찮고, 지금 보면 이제 브로드컴 같은 데도 계속해서 그렇고, 그리고 이제 나스닥 종합 차트를 보면은 견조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시장이 견조하다는 거죠. 상승 추세 속에 있어요. 그러면 더 갈 확률이 높아요. 여기서 갑자기 떨어질 확률보다도. 그러면은 나스닥이 걱정이 없다. 나스닥이 괜찮다. 그러면 테슬라도 나스닥의 수혜를 좀 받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은 계속해서 좀 상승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요 진행되는 사이에 나오는 하락은 좋은 저점 매수의 기회다. 이게 이제 뭐냐면 추세 매매 기법입니다. 그러니까 추세 매매 기법에서는 이렇게 300, 400에 가서 350에 가서 이렇게 추격해서 매수를 하더라도 결국에 상승 추세니까 한 몇 년 고생하지만 나중에 수익이 나게 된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여기서 물리신 분들을 시세가 아주 지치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에 아마 지금 팔고 나가신 분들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끝까지 잘 버티고 계시는 분들은 나중에 수익이 나는 그런 상황이 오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번 8월, 9월 지금 약간 이제 여기서부터 뭐 상승 흐름을 타고 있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도 나중에 수익이 나실 것 같고, 여기서는 이제 꼬부랑꼬부랑 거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듯 하다가 꺾일 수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봉이나 월봉 정도 이렇게 보시면서 추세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가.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한번 이 추세 파악하는 기법입니다. 그래서 이 기법에서는 이제 내가 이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를 파악하는 그거에 굉장히 노력을 기울여야겠죠. 그러면 이 추세만 내가 파악할 수 있다면, 그러면은 거의 뭐 만사형통이죠. 예. 그래서 이제 현재 추세가 상승 추세다. 그럼 따라가서 상승할 때 따라가서 사도 되고, 떨어졌을 때 사도 되고, 주가는 모르니까 따라가서 샀는데 계속 안 갈 줄 알았더니 막 계속 간다, 이럴 수가 있고요. 아마 여기가 되겠죠. 예. 2020년에 계속 이렇게 갈 줄 몰랐죠. 예. 그래서 이 기법은 편하죠. 따라가서 사도 되고, 떨어졌을 때 가서 사도 되고, 그러니까 이 기법을 쓰려면 가장 이제 핵심이 추세 파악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추세 파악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할까? 이런 것을 이제 연구, 노력해서 추세 파악을 잘 하시는 달인이 되시면 편안한 매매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나스닥 추세 괜찮고, 테슬라도 추세 괜찮고, 괜찮다기보다도 뭐 아주 뭐 베스트는 아니죠. 지금 베스트는 이렇게 코카콜라처럼 이렇게 가는 종목이 베스트죠. 그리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딱 터닝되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 그러니까 테슬라가 한 몇 년 지나면은 터닝이 되겠죠. 코카콜라처럼. 그때 가서 매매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추세는 상승 추세이긴 한데 여기 되게 눌림목이 좀 이렇게 너무 좀 심하게 이렇게 눌림목이 막 이러고 있기 때문에 눌림목에서 이게 아래로 확 꺾일 수도 있죠. 그런 거 감안해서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